만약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 그 관계, 직업적 성취, 내면의 평화, 이 이미 지금 여기 존재하고 있다면 어떨까요? 이것은 단순한 긍정적인 사고의 마법이 아니라 이로 인해 드러나는 상반된 것들 사이에 보이지 않는 조화입니다. 물리학과 신경과학에 뿌리를 둔 한 가지 발견은 당신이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기 위해 하는 행동이 오히려 진짜로 중요한 것으로부터 당신을 멀어지게 하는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이 영상에서는 이 강력한 힘을 즉시 해방시킬 수 있는 비밀을 알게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은 당신의 진정한 자아에서 시작됩니다. 만약 스스로와의 싸움을 멈추고 진정으로 목적과 명확함, 진정성을 가지고 끌어당기기를 시작할 준비가 되었다면 계속 함께하세요. 긍정적인 생각을 억지로 하려 할수록 현실이 그 반대로 도전해오는 것처럼 느껴진 적이 있나요? 이것이 바로 많은 사람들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사용할 때 저지르는 가장 큰 실수입니다. 인생의 좋은 면만을 끌어당기려 하고 부정적으로 보이는 것은 무시하거나 거부하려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진정한 끌어당김이 아니라 부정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뇌는 그것을 감지합니다. 양자 물리학은 이미 천구백사십칠 년부터 모든 입자에는 반입자가 존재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두 반대되는 힘이 충돌할 때 순수한 빛, 광자, 이 생성됩니다. 이제 이 개념을 당신의 감정적 삶에 적용해 보세요. 만약 빛이 반대되는 것들이 통합될 때 생긴다면 긍정적인 감정과 부정적인 감정을 모두 통합할 수 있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맞습니다. 명확함, 투명함, 진정한 끌어당김이 일어나는 현재의 상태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여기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감정적 환상에 갇혀 있습니다. 완벽한 관계, 노력 없이 얻는 성공, 영원한 행복을 원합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은 현실에 기반하지 않은 일방적인 이상화된 이미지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실제가 아닌 것을 원할 때 뇌는 저항으로 반응합니다. 잠재의식은 감지합니다. 이건 사실이 아니야. 내 경험과 맞지 않아. 이건 내 것이 아니야. 그러면 내면의 방해자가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시각화하고 긍정확언을 하고 생각을 반복해도 같은 자리에 머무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삶의 전체적 현실, 즉 양극성과 일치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가치 있는 모든 것은 도전도 함께합니다. 모든 성취에는 책임이 따릅니다. 모든 깊은 관계에는 갈등의 순간이 있습니다. 이것을 피하려는 것은 마치 자석의 한쪽 극만 사용하려는 것과 같습니다. 단순히 작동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이 긍정과 부정을 함께 포함하고 있다는 것을 단순히 이성적으로가 아니라 감정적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할 때 당신은 환상의 세계를 벗어나 훨씬 더 강력한 자기장을 가진 현실의 영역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진정한 끌어당김이 시작됩니다. 좋은 면만을 원하지 않을 때, 전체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을 때, 이 말이 이미 당신의 생각을 열어주고 있다면 아래에 댓글을 달아보세요. 당신이 항상 끌어당기려고 했지만 도달하지 못했던 것은 무엇인가요? 당신의 대답이 다른 사람을 자유롭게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좀 더 깊이 들어가 봅시다. 왜냐하면 이것은 단지 전체를 받아들이는 것만이 아니라 당신의 뇌가 그 전체를 어떻게 처리하는지를 이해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주를 지배하는 어떤 힘이 존재합니다. 눈으로 볼 수 있는 것 그 이상입니다. 어떤 이들은 이것을 오차원이라고 부릅니다. 물리적인 장소가 아니라 의식의 상태로서 그곳에서는 이중성이 문제가 아니라 열쇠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강력하면서도 자주 무시되는 개념 중 하나가 등장합니다. 반대되는 것들의 동시성. 자연 속에서 어떤 것도 고립되어 존재하지 않습니다. 추위는 더위가 있기 때문에 이해됩니다. 침묵은 소음 뒤에야 드러납니다. 기쁨은 우리가 고통을 알기 때문에 의미를 가집니다. 이처럼 반대되는 극들 사이의 교차는 존재의 결함이 아니라 현실의 근본 구조입니다. 그리고 그 이상입니다. 우주가 혼돈 속에서 질서를 만들어내는 방식입니다. 당신을 영감을 주는 관계는 동시에 당신을 좌절시키기도 합니다. 성공적인 경력은 당신을 끌어올리지만 당신에게 요구도 합니다. 대담한 목표는 당신을 흥분시키지만 감정적으로 도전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이런 극단들 사이의 춤을 인식하기 시작할 때 당신 안에서 무언가 깊이 변합니다. 당신은 더 이상 동전의 한 면만 쫓지 않고 양면을 동시에 받아들이는 것이 진정한 힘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느끼고 싶지 않은 것을 제거함으로써 끌어당기려고 합니다. 평화를 원하지만 갈등은 거부합니다. 사랑을 원하지만 거절은 피하고 싶어 합니다. 돈을 원하지만 노력이나 위험, 비판 없이 얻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일방적인 욕망은 내적 긴장을 만듭니다. 그리고 내적 긴장은 진동적 차단을 일으킵니다. 끌어당겨야 할 에너지장이 오히려 밀어내기 시작합니다. 왜일까요? 그것이 불완전하기 때문입니다. 극단적으로 치우쳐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어떤 경험의 양면, 긍정과 부정, 이익과 손실, 성공과 실패를 통합하기 시작하면 당신의 진동장은 안정되기 시작합니다. 기대와 실망 사이에서 흔들리던 에너지가 멈추고 일관성 있는 상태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는 더 이상 억지로 끌어당기려 하지 않습니다.
끌어당김은 당신의 내적 균형의 자연스러운 결과로 발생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깨달음입니다. 하지만 많은 이들이 상상하는 낭만적인 깨달음, 영원한 희열 상태에 사는 이 아닙니다. 진정한 깨달음은 존재함입니다. 명확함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그것이 가져오는 모든 것과 함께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고통과 아름다움, 혼돈과 질서, 도전과 지지. 깨달음은 인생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좋은 것과 나쁜 것을 걸러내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필수적인 과정의 일부로 보는 것입니다. 이 지점에 도달하면 당신의 의도는 더 이상 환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의식적이고 성숙하며 통합된 선택이 됩니다. 그리고 우주, 아니 당신의 신경 및 진동 에너지장은 이에 정확하게 반응합니다. 이 접근법이 당신에게 의미가 있다면 지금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것이 유튜브가 이 콘텐츠를 표면적인 끌어당김 방법에 갇혀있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원리를 이해했으니 실천에 옮길 시간입니다. 왜냐하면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변화는 실천에서 옵니다. 그리고 여기 당신의 끌어당김 경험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세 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첫째, 진정한 목표를 선택하세요. 진정으로 진정한. 인스타그램이나 사회, 타인의 기대에서 빌려온 목표는 안 됩니다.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아무도 보지 않아도 내가 진심으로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박수를 받지 못해도 내가 하고 싶은 일은 무엇인가? 그것이 당신의 목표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감동시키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영혼을 움직이는 것입니다. 둘째, 그 목표의 이점 스무 가지와 도전 스무 가지를 적으세요. 맞습니다. 각각 스무 개씩. 이 연습은 낙관주의나 비관주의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현실에 관한 것입니다. 이 점을 나열할 때는 당신이 원하는 것의 가치를 인식하게 됩니다. 하지만 도전을 나열할 때는 당신의 마음이 그 과정을 준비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이 균형에서 마법이 일어납니다. 이상화를 멈추고 책임을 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자기기만이 사라집니다. 당신의 잠재의식은 이렇게 말합니다. 좋아, 이 사람은 준비되었어. 이제 세 번째 단계입니다. 균형 잡힌 시각화를 하세요. 박수갈채, 칭찬, 돈, 로맨스만 상상하지 마세요. 장애물도 함께 시각화하세요. 압박, 비판, 지연, 피로를 다루는 자신을 떠올리세요. 침착함과 단호함으로 하나씩 극복하는 자신을 느껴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양쪽 모두에 감사하세요. 왜냐하면 둘 다 필수적이기 때문입니다. 둘 다 당신의 성장의 일부입니다. 이 균형 잡힌 시각화는 불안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오히려 준비를 만들어냅니다. 저항을 만들지 않습니다.
신뢰를 구축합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는 끌어당김은 더 이상 당신을 소모시키는 욕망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길이 됩니다. 지금 당장 종이와 펜을 꺼내 이 연습을 시작하세요. 필요하다면 영상을 일시 정지해도 좋아요. 이 실천이야말로 꿈만 꾸며 살아가는 삶과 마침내 실현하는 삶의 갈림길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모든 것은 단독 기술이 아닙니다. 우주를 해킹하기 위한 트릭도 아닙니다. 지금 당신이 접근하고 있는 것은 하나의 패러다임 전환입니다. 현실, 욕망, 그리고 가장 중요한 자신과의 관계에 대한 완전한 변화를 의미합니다. 새로운 이해 속에서 끌어당김은 외부에서 마법처럼 무언가를 끌어오는 것이 아닙니다. 우주가 긍정적인 생각에 따라 주문을 서빙하는 어떤 우주 웨이터가 아닙니다. 그 반대입니다. 끌어당김은 내부에서 외부로 이미 당신 안에 잠재되어 있지만 외부의 기대, 제한적인 신념, 사회적 조건화, 그리고 특히 성공과 행복, 성취에 대한 왜곡된 시각에 의해 묻혀있던 것을 해방시키는 것입니다. 진정한 끌어당김은 당신의 내적 에너지가 삶의 자연스러운 질서와 일치할 때 일어납니다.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통제하려는 시도를 멈추고 당신에게 오는 모든 것이 고통이든 손실이든 도전이든 그 자체의 기능과 목적, 존재 이유가 있음을 이해할 때 변화가 시작됩니다. 과학은 이미 우리의 뇌가 가장 깊은 가치와 연결될 때 활성화되는 특정 영역이 있다는 것을 밝혔습니다. 그 영역, 전전두엽 피질, 이 작동을 시작하면 당신은 명확성과 개인적 힘의 상태로 진입하게 되며 모든 것이 더 가볍게 흐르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더 이상 반응적으로 살지 않습니다. 이제는 응답적으로 살아갑니다. 더 이상 꿈속에서 깨어있지 않습니다. 당신은 의식적으로 현재에 존재합니다. 진정한 영성은 최신 양자물리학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현실을 회피하거나 높은 생각 속에 숨어야 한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모든 것을 통합하라고 합니다. 몸, 마음, 감정, 그림자와 빛까지. 그래야만 인간은 온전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온전함의 상태에서 진정한 끌어당김이 일어납니다. 예외가 아니라 자연스러운 결과로서 이제 당신은 더 이상 다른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억지로 원할 필요가 없습니다. 괜찮지 않아도 괜찮은 척할 필요도 없습니다. 당신은 마침내 온전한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온전함, 이 의식적인 균형의 상태가 당신의 진정한 자기장을 해방시킵니다. 이것이 바로 끌어당기는 힘입니다. 더 이상 저항이 없습니다. 더 이상 자기 파괴도 없습니다. 오직 명확함, 존재감, 그리고 본질과 일치된 의도가 있을 뿐입니다.
당신 자신을 하나의 배라고 생각해 보세요. 수년 동안 당신은 꿈을 향해 항해하려 했지만 바닥에 닻을 단 채였습니다. 타인의 기대라는 닻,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라는 닻, 인생의 밝은 면만 끌어당기려는 시도라는 닻. 이제 이 새로운 의식으로 그 닻을 마침내 들어 올리게 된 것입니다. 바람이 바뀐 것이 아니라 당신이 더 이상 자신을 붙잡지 않는 것입니다. 이제 당신은 가볍게 방향성을 가지고 목적을 품고 항해를 시작합니다. 바다에는 파도가 있을 것입니다. 어떤 파도는 부드럽고 어떤 파도는 거칠 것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이 여정의 일부라는 것을 이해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모든 움직임이 당신을 정확히 있어야 할 곳으로 데려다 준다는 것도요. 이것은 단순히 영상의 끝이 아닙니다. 이것은 새로운 삶의 방식의 시작입니다. 무언가를 이뤄내려는 사람이 아니라 올바른 일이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외부의 모든 것은 이미 내면에서 깨어난 당신의 반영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여기까지 왔다면 당신은 이 변화를 맞이할 준비가 된 것입니다. 당신은 단지 더 나은 삶을 끌어당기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당신의 가장 진실하고 강력한 버전으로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아무도 빼앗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이제는 분명히 이해해야 할 때입니다. 당신이 내면에서 변하면 우주 전체가 다르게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우주가 변해서가 아닙니다. 당신이 그 안에서 자신을 놓는 방식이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끌어당김은 외부 세계나 올바른 사람들, 완벽한 기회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얼마나 용기 있게, 얼마나 온전히, 얼마나 깊이 당신의 가치와 일치된 삶을 살아갈 준비가 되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마도 당신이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진실이 있습니다. 인생은 당신을 반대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겪는 도전, 지연, 일시적인 실패들, 이 모든 것은 연마의 일부입니다. 마찰이 다이아몬드를 빚고 압력이 탄소를 보석으로 바꾸는 것처럼요. 이건 벌이 아니라 준비입니다. 당신이 피하고 있는 고통이야말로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감당할 수 있을 만큼 강해지기 위해 필요한 마지막 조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대되는 것들, 불편함, 좌절, 불안, 로부터 도망치기를 멈추는 것이 진정한 자유의 시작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경험의 양면을 포용하기 시작할 때 당신은 무너지지 않는 존재가 되기 때문입니다. 아무것도 당신을 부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더 이상 어떤 것도 실패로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이 재료입니다. 성장의, 창조의, 실현의 재료입니다. 그리고 여기 진짜 핵심이 있습니다.
당신이 결핍이나 절박함이 아니라 균형과 의식에서 끌어당기는 존재가 될 때 세상은 시의적절한 동시성으로 응답합니다. 올바른 사람들이 나타나고 기회들이 생기며 장애물들이 사라집니다. 마법이 아니라 당신이 더 이상 환상이 아닌 현실과 일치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끌어당김은 이상화된 미래를 끌어오는 시도가 아니라 당신이 누구인지 모든 차원에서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감정적으로, 영적으로 드러내는 과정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이 새로운 패러다임이 그렇게 강력한 이유입니다. 그것은 준비된 공식, 공허한 반복, 비현실적인 기대에 기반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감정적 성숙, 의식적 존재, 그리고 당신의 목적과의 깊은 연결에 기반합니다. 당신은 더 많은 확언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더 많은 진실입니다. 당신은 더 많은 연결되지 않은 시각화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더 큰 내면의 통합입니다. 당신은 미래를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지금 당신 안에 갇혀 있는 것을 해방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일어날 때 당신이 이상적인 삶에 집착하는 것을 멈추고 진정한 삶을 살아가기 시작할 때 당신의 모든 발걸음은 끌어당김 그 자체가 됩니다. 모든 결정은 하나의 씨앗이 됩니다. 모든 감정은 해방되는 에너지가 됩니다. 그러니 깊게 숨을 들이쉬고 느끼고 성찰하고 선택하세요. 왜냐하면 이제 당신은 더 이상 외부의 현실을 끌어당기려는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은 새로운 현실의 시작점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거기에 당신의 진짜 힘이 존재합니다. 이제 당신이 이 새로운 삶의 방식을 이해했다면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끌어당김은 모든 것이 완벽할 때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지금 이 순간에 존재할 때 일어납니다. 당신이 당신의 모든 빛과 그림자를 드러낸 채 그럼에도 불구하고 움직이기 시작할 때 일어납니다. 당신은 백 퍼센트 확신이 생기길, 백 퍼센트 준비가 되길, 백 퍼센트 깨달음을 얻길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기대는 영적으로 포장된 자아의 또 다른 덫일 뿐입니다. 당신을 멈추게 하면서 마치 이상적인 순간이 올 것처럼 착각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진실은 이렇습니다. 이상적인 순간은 이미 도착했습니다. 그 이름은 지금입니다. 완벽하지 않고 불편하고 때때로 혼란스럽지만 진짜입니다. 그리고 진짜는 비옥합니다. 당신이 진동이 맞는지에 대한 신호를 기다리는 동안 당신은 계속해서 의심의 진동 속에 머물게 됩니다. 더 발전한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과 자신을 비교하는 동안 당신은 자신의 고유한 리듬에서 점점 멀어집니다.
불편함 없는 현실을 만들려 애쓰는 동안 당신은 오히려 진정한 끌어당김의 장을 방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장은 인생 전체, 이상화된 절반이 아닌 전체를 받아들일 때만 피어나기 때문입니다. 오차원은 유토피아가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의 전체적인 경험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정신적, 영적 상태입니다. 실패를 거부하지 않는 곳입니다. 그것이 가르침이 되기 때문입니다. 혼돈을 저항하지 않는 곳입니다. 그것이 재정렬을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고통과 싸우지 않는 곳입니다. 그것이 당신의 내면의 소리를 들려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이렇게 살아가기 시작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당신은 더 이상 쫓지 않게 됩니다. 당신은 끌어당기게 됩니다. 당신은 더 이상 억지로 하려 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흐르게 됩니다. 당신은 더 이상 조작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의식적으로, 의도적으로, 성숙하게 자신을 내어줍니다. 이제 당신은 하나의 의식이 있는 통로가 됩니다. 당신의 욕망은 단지 개인적인 바람이 아니라 당신의 깊은 목적과 일치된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그 지점에서 우주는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당신이 무언가를 얻기 위해 우주를 설득했기 때문이 아니라 당신이 이미 그 진동 주파수 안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이제 결과가 아니라 원인이 됩니다. 당신은 이제 모방이 아니라 원천이 됩니다. 당신은 세상 속에서 하나의 변화의 중심점이 됩니다. 애쓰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일관성으로 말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끌어당김입니다. 그리고 가장 놀라운 것은 아무도 당신을 대신해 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나도 어떤 구루도, 어떤 책도, 어떤 기법도 아닙니다. 오직 당신만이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길을 본 당신은 더 이상 모르는 척 할 수 없습니다. 당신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두 가지 중 하나입니다. 닻을 내린 채 예전 방식으로 끌어당기려 애쓰며 돌아가든지 아니면 진짜 여정에 헌신하든지. 닻을 들어 올리고 돛을 펼치고 당신이 가진 모든 것을 실어 당신 안에 이미 존재하는 모든 것을 향해 항해하는 것입니다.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그리고 어떤 선택을 하든 기억하세요. 힘은 이미 당신 안에 있습니다. 항상 그랬습니다. 당신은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왔다는 것은 이제 끌어당김이란 단순히 좋은 것만을 끌어오고 불편한 것은 밀어내는 행위가 아니라는 오래된 생각을 놓을 준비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오늘 당신이 배운 것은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그것은 새로운 렌즈이며 자신과 자신의 욕망, 그리고 세상 속 당신의 자리를 바라보는 새로운 방식입니다. 당신은 완벽한 삶을 끌어당기기 위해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완벽함은 우리를 멈추게 하는 환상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진실한 삶을 끌어당기기 위해 여기 있습니다. 오르내림이 있고 고통과 아름다움이 공존하며 승리와 취약함이 함께하는 삶, 진정으로 당신만의 삶.
왜냐하면 당신이 그 진실을 살아갈 수 있도록 스스로를 허락할 때 당신이 찾고 있던 모든 것이 천천히 당신에게 다가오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억지로 끌어낸 것이 아니라 당신이 자기 자신이 되었기 때문에 끌려오는 것입니다. 이것이 새로운 패러다임입니다. 더 이상 바깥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이미 안에 있는 것을 해방시키는 것입니다. 욕망을 당신의 가치와 일치시키는 것입니다. 환상을 내려놓고 당신의 현실을 용기 있게 의식적으로 온전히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제 댓글로 나눠보세요. 당신을 붙잡고 있던 환상은 무엇이었나요? 그리고 그 속에서 발견한 진짜 당신의 가치는 무엇인가요? 이 나눔은 당신의 변화를 더욱 굳건하게 만들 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진실을 깨우는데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영상이 당신의 끌어당김에 대한 관점을 바꾸었다면, 만약 당신의 마음을 열고 본질을 건드렸거나 단순히 의미가 있었다면 지금 바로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하세요. 당신은 더 이상 불가능한 것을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더 이상 불가능한 것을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